1. 상황의 시작. 가해자가 타겟으로 밝혀지다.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들을 대상으로 한 글로벌 조사와 연구 끝에 가해자의 행동이 단순히 악의적이거나 범죄적인 동기가 아니라 특정한 심리적 조종 혹은 정신적 프로그램의 결과라는 사실이 밝혀진다. 이들은 종종 특정 기술 음향 주파수 혹은 조직 내의 심리적 조작을 통해 자신도 모르게 행동하게 되는 것으로 드러난다. 심리학자들과 신경과학자들은 이러한 현상이 인간의 행동을 외부에서 통제할 수 있는 고도의 기술적 개입 때문이라고 결론지었다. 그러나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조직스토킹 가해자가 전 세계적으로 퍼져 있으며 이들을 치료하거나 정상으로 되돌릴 방법이 아직 개발되지 않았다는 점이다. 이에 따라 사회는 새로운 형태의 처벌과 관리를 고려해야 한다. 2. 새로운 문제의식 책임의 범위와 사회적 반응. 가해자가 자신도 피해자인 상황에서 다음과 같은 논쟁이 발생한다. 책임 문제. 이들은 자신들의 행동이 잘못임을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과연 이들에게 전통적인 형사처벌이 적합한가? 사회적 위험성 치료가 불가능하다면 이들의 행동이 계속될 가능성이 높다. 이는 사회적 불안과 피해자의 고통을 지속시킬 우려가 있다. 윤리적 논쟁. 이들을 단순히 격리하는 것이 인권 침해로 간주될 가능성. 하지만 격리하지 않으면 더 많은 피해자가 생길 위험성. 3. 글로벌 사회의 대응 시나리오 1. 국제적 합의에 의한 책임 분리센터 설립. 가해자를 관리하기 위한 글로벌 센터 설립. 목적: 가해자를 격리하고 사회적 위험성을 최소화하며 그들이 더 이상 피해를 주지 못하게 방지. 구조정신병원과 교도소의 중간 형태로 운영. 외부와 격리된 생활 제공. 지속적인 관찰 및 연구를 통해 치료법 개발 시도. 이 센터는 단순히 처벌이 아니라 가해자의 보호와 피해자의 안전을 동시에 고려한 조치로 간주됨. 이 국제법에 의한 행동 제한 프로그램 도입. 가해자의 행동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는 기술 도입. 전자 팔찌나 웨어러블 기기 행동 데이터와 위치 추적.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